구독자분들이 연락을 주셔서 넓고 싸고 좋은 집 없나 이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저도 여러분들 눈높이에 맞게 다 모든 매물 찾아드리면 좋겠지만 그런 집이 많이 없는 게 사실입니다. 하지만 오랜만에 이런 매물 들고 나왔는데 여기는 분양을 시작한 지 약 이 주도 되지 않아서 벌써 이십 퍼센트 분들이 계약을 이뤄낼 정도로 많은 분들의 관심과 집중을 받고 있는 집입니다. 이십오 년 최신축으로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금액대를 대폭 낮춰서 삼억 중후반대부터 형성되어 있는 금액대가 여러분들 마음에 쏙 드실 것 같습니다. 실내 면적이나 입지에서 빠지는 게 없냐고요? 내부 면적은 실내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리겠지만 입지를 간략히 짚고 넘어가면 여기는 일 호선 중동역 가깝게 십 분 이내로 이용할 수 있는 도보 역세권 거리이면서 초등학교, 중학교 학세권이 밀집돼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실제로 방문하셔서 보시면 마감재부터 확장 면적을 사용한 이 구조에 이르기까지 많은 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집입니다. 내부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여러분들께 꼭 맞는 집은 계속해서 추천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넓은 타입 쓰리룸답게요. 신발장이 벽면 한쪽으로 길게 되어 있는데 가족수 많으셔도 충분한 수납이 가능하겠고요. 어, 아트월부터 이렇게 넓게 지나가는 이 면, 고급스러운 이 느낌을 자아내기가 충분합니다. 슬라이드 중문 열고 들어오셔서 먼저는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방 보여드릴 텐데, 와, 공간감이 정말 잘 나옵니다. 크기 보세요. 이게 거의 안방에 육박할 정도로 널찍한 공간을 자랑하는데요. 붙박이장 안쪽으로 매립하셔도 될 정도의 크기입니다. 첫 번째 방을 지나서 다소 프라이빗한 주방 안쪽으로 숨겨져 있는데, 하지만 이 거실과 주방 일체형 구조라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 답답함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습니다. 아, 이 거실의 폭을 보시면요, 오 미터 정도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소파나 아트 월 길이가 상당히 잘 나오니까 어느 면으로 선택을 하셔도 충분하게 가구 배치하실 수 있겠습니다. 채광이 참 넓게 준비되어 있는데 옆 건물의 주차장 view이기 때문에 여기는 막힐 걱정 없이 답답함 없이 사용하시면 되겠고요. 참고로 여기는 위에 있는 세대도 남아있고 여기는 이 층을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위쪽에 실링팬도 들어가 있는 걸 보니까 층고가 상당히 잘 나오는데 제가 이렇게 손을 뻗어봤을 때 약 이천사백 정도로 느껴집니다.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. 다시 한번 이렇게 거실 반대쪽에서 주방 공간을 살펴드리겠습니다. 이 아트 월 길이가 정말 넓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거의 서른 평을 촬영하고 있는데도 사십 평형대 와 있다라는 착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넓게 구현한 게 특징입니다. 아, 예쁜 조명 인테리어가 마음에 드는데요. 위쪽에 포인트 인테리어로 예쁘게 조명 인테리어 들어갔고 이 주방과 거실은 다소 다른 느낌입니다. 여기는 가족들과 함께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더 따뜻한 조명 무드를 선택했고요. 주방 식탁 쪽으로 하이라이트 조명 들어간 게 특징입니다. 주방은 아일랜드 식탁 넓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. 부족하신 분들은 이쪽에 추가 식탁을 배치하셔도 다니는 동선도 편리하고 식사하시기가 더 편해질 것 같습니다.
양문형 냉장고 한 대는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. 이렇게 바깥 공간에서 보셨을 때 주부분들, 살림을 좀 하시는 분들은 바깥에서 짐이 보이는 거 싫어하십니다. 여기는 예쁜 매립장으로 다 구성이 돼 있어서 이 주방 뒤쪽은 깔끔하고 심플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. 채광 환기창 길게 준비되어 있는데 조리대 공간도 적절하게 나와 있고요. 여기는 가스 배관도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조리대 공간은 이 바깥쪽을 이용하셔도 되고 주부분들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을 정도로 동선 폭도 적절하게 나옵니다. 주방을 반대면으로 두고요. 저희 주방 옆에 있는 방입니다. 방 세 개가 다 떨어져 있는 게 특징이고 이 방의 특징은 양쪽에 창문이 돼 있어서 환기와 개방감을 더 극대화할 수 있는 게 장점입니다. 어, 막힘없는 조망을 찾으시는 분들은 위쪽 세대를 보시면 되겠고요. 여기는 베란다 연결돼 있고 수전도 설치돼 있어서 세탁실로 쓰기가 딱 알맞은 공간입니다. 다시 주방과 거실을 지나서 이번에 메인 욕실 들어보겠는데요. 욕실 소개해드리면 욕조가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욕조 공간도 있을 정도로 샤워 공간이 잘 나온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마지막으로 남겨져 있는 안방입니다. 안방은 이 댁에서 가장 깊숙한 곳, 가장 프라이빗한 곳에 위치가 되어 있고요. 채광 환기창과 에어컨 잘 준비되어 있고 공간 당연히 넓습니다. 여기는 화장대 기본 옵션으로 세팅을 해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세면대를 이 바깥쪽으로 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쪽에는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그리고 양변기 한쪽으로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. 자, 영상 보시면서 어떠셨습니까? 이렇게 인테리어와 마감재 정말 신경을 잘 쓴 내실 있는 건설사에서 지은 매물이다 보니까 아예 분양가를 합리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집을 정말 눈여겨보시면 좋겠고요. 꼼꼼하게 비교 분석해드리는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이 매물 실제로 방문하시고 공인중개사 상담을 전문적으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궁금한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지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